약간 운동 시킬 때 보니까 아, 정말 조금 겁이 있으시구나.
겁이 많. 옛날에 와이프가 한번 그 리프트에서 저를 사진 찍어준 적이 있어요. 이렇게 얼굴이 하얘져가지고 입술이 환해지니까.
이거 엄청 힘들어요.
와. 선생님 힘들어하신 것 같은데요?
네, 아니요, 괜찮아요.
아, <laughs> 괜찮으세요? 아닌데 숨 차신 것 같은데요?
아, 아니요, 아니야.
예, 얼굴 빨개졌어요 지금.
호흡한 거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 볼터치, 볼터치.
야. 저희 이제 다음 기구 배럴 어떤 거죠?
네, 요렇게 생긴 이 배럴이란 기구인데요. 이거는 아마 TV에서도 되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.
이쁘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게 나오는 거.
맞아요, 맞아요. 대부분 side bend 막 요런 거 엄청 이쁘게 동작 하잖아요. 요런 동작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동작은 방금 전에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side bend 동작인데요. 우리가 측면 운동도 굉장히 많이 해야 되는데 되게 소홀해요.
예.
그쵸? 그래서 측면 운동. 자, 한 칸 위에서 오른발, 왼발 뒤로 하신 다음에 여기서 호흡을 내쉬면서 후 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동작하실 거예요. 요거 한번 해볼까요?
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후면이랑 복부에 이제 앞에 쪽을 했다면은 이번에 이제 제대로 옆에.
그 다음에 골반 ASIS 딱 앞에 딱 보게 하시고요. 좋아요. 세 번째 손가락 관자놀이에 대신 다음에
오, 벌써 힘드네요.
맞아요. 버티는 거 자체가 전거근에 힘 딱 주세요.
예.
전거근에 힘 줘서 아래로 더 끌어내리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세요.
예.
하나 가셨다가 무릎 펴시고 오시면서 후 올라오세요. 후 여기까지만 해도 돼요. 다시 하나, 다시 후, and 셋, and 후.
아, 예.
이때도 골반 흔들리지 않죠. 다시 오면서 제 손바닥을 살짝 밀어보세요. 후. 여기가 너무 바깥으로 열렸거든요. 살짝 뒤로 잠그세요. 후, and one each. <laughs> 잘하죠.
와. 제 옆이 굉장히 뭔가 허술했나 봐요. 와, 진짜 어렵다.
그리고 약간 할 때 라운드 느낌으로 올라오는 것보다 더 약간 일직선으로 만들어서 올라온다라는 느낌 다시 한번 가볼 거거든요.
예. 예.
그럼 뒤로 돌아서 다시 제가
그쵸, 그쵸. 반대쪽. 저 사실 겁이 나는 게 제가 몸무게가 거의 80kg 가까이 나와요. 그래서 얘가 지금 부러질까? 안 부러지죠?
네, 저희 회원님들 중에 190 넘는 회원님들도 남자분들도 많이 계세요. 왜냐면 저 운동선수들도 하고 있기 때문에, 그리고 기성용 축구선수도 190 넘잖아요.
아, 그쵸.
그분도 캐딜락 다 하면서 뿌개지는 거 아닌지 되게 고민하셨는데 괜찮아요.
예.
천천히 올라오세요. 쭉, 그치.
덜덜덜 떨리네요.
그쵸? 한 번만 더. 후.
One each, 하나, 둘. 요 사이드 bend까지.
예. 아, 좋다.
이렇게 마무리할지 아셨겠지만 하나의 동작을 <laughs> 네.
아, 또 있나요? 예. 이거 진짜 옆에 꽉꽉 한 번씩 해주니까 양쪽에서 땀이 주르르 지금 났어요.
우리 땀방울이 또 맺혔어요.
예, 예. 다음 어떤 건가요?
자, 다음 동작. 마지막 동작이니까 우리 한번 시원하게 가도록 할게요.
예.
자, 이 상태 그대로 해서 다리를 접었다가 폈다, 접었다, 폈다, 접었다, 폈다. 여기부터 이제 이미 힘들죠?
예.
힘들어요. 이거부터가 좀 힘드실 거예요. 그 다음에 천천히 다리 타고 갔다가 쭉 뻗었다.
예. 진짜 예쁜데.
올라오실 때 다리 타고 올라와서 내려.
와, 이제 제가 얘기드렸죠. 고소공포증이 심해서 이렇게 이게 허공에 떠 있는 걸 무서워하는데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
챌린지 도전해야 돼요. 고소공포증 심하다고 계속 피하면 안 돼요. 피할 수 없어. 다시 올라가 보세요.
무섭다. 두근두근한다.
그쵸? 일단 다리 여기다 올려보세요.
여긴가요?
그쵸? 그 다음에 발바닥을 딱 dorsiflexion을 해가지고요. 얘를 허벅지 뒤로 잡으신 다음에 손 허벅지 뒤 다리를 쭉 뻗어보세요.
건가요? 잘 걸어주세요.
하나, 긴장 풀고 다시 <laughs> 둘,
요거 좀 아직 괜찮아요.
and 셋. 그치? 자, 호흡하면서 해보세요. 후, 쭉 여기잖아요.
예.
나무라고 생각하고요. 나무 타기처럼 내려가 보세요. 고개 뒤로 쭉 해서 완전 누우세요. 완전 누울 거야. 쭉 손 뻗을 거야. 쭉. 괜찮아요? 내가 있으니까. 그치? 올라올 때 고개 숙여서 올라오시면서 나무 타기처럼 허벅지 타고 올라오세요. One.
세상이 방금 뒤집혔었어.
긴장 빼고 <laughs> 준비. 자, 시작. 하나, 후. 이때 눕지 않아요. 세 번은 그냥 펴요. 시작. 후. 하나. 키 커지고. 그치. 손 놔요. 손 놓고 고개 뒤로 쭉 할 수 있어. 그치. 아우, 너무 잘했다. 올라올 때 어떻게? 고개 들어서요. 손 하나하나 다리 타고 올라오세요. 후. One.
오.
어땠어요?
이거 생각보다 처음에 조금 <laughs> 발등이 아팠어요. 처음에 다들 발등 아파하시죠, 이거?
아파하시는데 사실 발등 안 걸어도 할 수 있는 동작이거든요.
아, 그래요? 아, 제가 좀 너무 긴장했나 봐요.
그쵸? 근데 거의 대부분이 발등 아프다고 하세요. 그래서 여기다 이제 패드 같은 거 해드리긴 하는데 그래도 반대쪽을 안 하면 섭섭하니까.
아, 그래요? 아, 그쵸, 그쵸.
<laughs>
그러면은 저 혹시 그 패드 해주시면,
그쵸? 짠! 수건을 이럴 때 이용할 수 있겠네요, 또.
그쵸.
그래서, 그쵸?
오른발 해볼까요?
자, 다리. 긴장 풀고요. 그쵸? And 하나, 후, 둘, and, 후.
And 쭉 갔다가요. 손 여기 위에 한번 잡아봐요. 그 다음에 쭉 내려가면서 쓱 다리 딱 잡고 더 당겨와요. 고관절 쭉 펴요. 고개 뒤로 제껴주세요. 쭉, 쭉, 기지개 쭉 폈다. 오, 너무 잘했다. 그쵸. 그 다음에 올라오세요. 고개 숙여서 코어에 힘 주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원. 자신감 생겼다, 지금. 그쵸?
확실히 이제 좀 몇 번 이게 학습을 하고 나니까, 아, 살 수 있겠구나.
맞아.
예, 선생님이 날 살려줄 수 있겠구나라는 믿음이 좀 생기니까,
여기서 떨어져도 죽지 않겠구나.
좋네요. 해보니까 또 재밌어요.
맞아.
예.
다시.
아, 한 번 더 해볼까요?
두 번 했잖아요, 우리.
예.
준비. 이제 여기 힘 조금 빼려고 노력해보세요.
예.
시작. 하나, 키 커지고, 둘, 후, 쭉, 셋. 여기서 이제 처음부터 늘려놔요. 그 다음에 뒤로 하나, 둘, 셋. 고관절 더 접어봐요. 그치. 여기 힘 더 빼도 돼요. 그 다음 올라오세요. 하나, 복부 코어. 하나, 둘. 너무 잘했다. And 원위치. 후.
하다 보니까 이제 재밌네요.
그쵸?
예.
그럼 하나 더.
<laughs> 아니, 하나 더는 아니에요.
<laughs> 잘하셨어요.
예. 너무 좋다.
그쵸.
예.
이렇게 오늘 바렐까지 다 마무리했습니다.
예. 제가 지금까지 처음에는 이제 캐딜락, 그 reformer, 그리고 오늘 체어랑 그리고 그 배럴까지 해가지고 배워봤어요.
네. 배럴까지 다.
저는 이제 제 채널에 보시면은 주로 이제 바닥에서 매트 운동을 하거든요.
네네.
안정적인 바닥에서 튼튼하게 해요. 그래서 제가 불안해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, 제 구독자분들은. 그런데 예, 선생님한테 이렇게 공중에 매달리고 이런 데 매달리고 해서 보니까 처음에는 사실 좀 불안했는데 계속 교육을 받고 하다 보니까 좀 더 다양한 자극이 올 수 있다.
아, 맞아요.
그러니까 안전한 지면에서는 제가 쓰던 근육만 써요.
맞아요.
근데 불안정한 지면에서 몸통에 이제 깊은 코어 근육까지 같이 쓸 수 있는 게 하면 할수록 느껴져가지고 정말 좋은 경험이 되었습니다.
맞아요. 너무 저도 좋은 경험이었고요. 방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우리가 생활할 때 되게 안정권에만 있진 않아요. 하루 종일 누워있지 않잖아요. 하루 종일 여기 기대고 있지 않잖아요. 그리고 이제 걸어다니고 뛰고 이것도 다 약간 불안정한 상황에 노출이 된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 같이 다 인지되면은 훨씬 생활하실 때도 되게 활력 있게 생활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
예, 오늘 정말 다양하게 운동 알려주시고 서포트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뭔가 좀 불안감이 중간중간 사라지면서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. 네, 저도요. 오늘 이렇게 필라테스 대기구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. 너무 잘 따라해 주셔서 저도 너무 영광이었고, 여러분들도 주변에 이제 필라테스 체험을 할 수 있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가서 좀 즐겁게 한번 체험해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되실 것 같아요.
영상 보시고 한번 인지하신 다음에 가면은 훨씬 더 잘 교육을 받을 수 있으실 것 같아요.
네, 오늘도 그러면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고 건강하게 마무리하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건강하세요.
네.
안녕.